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고 친숙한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런 삼십칠 절 초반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명절 큰 날, 명절 끝날 곧 큰 날에라고 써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명절 끝날 곧 큰 날은 무슨 명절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clears throat> 오늘 저와 같이 읽지 않으셨지만 예수께서 명절에 큰 날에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신 말씀의 선포 때문에 예수님이 선지자다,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 하며 사람들 사이에 많은 얘기가 오고 가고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잡으려고 하는 사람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명절은 무슨 명절이었고 왜 예수께서 하신 그 말씀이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신 말씀이 큰 문제가 되고 이 사람들을 분열하게 만들었을까요? 아, 요한복음 칠 장 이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칠 장 이 절 전체 배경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칠 장 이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칠 장 이 절 말씀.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자, 요한복음 칠 장은 전체적으로 그 뒤, 그 뒤, 아, 뒷 배경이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예. 예, 초막절은 영어로 Feast of Tabernacles 아니면 Feast of Booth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그 초막절에 아, 과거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들어가기 전에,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Tabernacle, 즉 성막을 중심으로 광야 생활을 했던 시절을 기억하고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동행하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감사하는 명절이 그 초막절입니다. 물론 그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민족들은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옛 기억을 하며 저런 초막 아니면 장막을 지어서 이 초막절을 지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꼭 지켜야 할 세 명절이 있는데요. 이 초막절은 그 중에 한 절기입니다. 세, 세 명절 중에 혹시 다른 두 개, 두 가지 명절이 기억나시는 분 있으신가요? 조 목사님께서 꼭 기억하시라고 가르쳤는데. <laughs> 예, 맞습니다. 유월절 혹은 무교절, 그리고 칠칠절, 오순절입니다. 자, 칠 장, 칠 장 삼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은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이 삼 절 끝부분을 보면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유대로 가소서라고 하는 이렇게 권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유대로 간다는 것은 예루살렘을 간다는 것을 뜻하고요. 그 이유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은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모두 예루살렘에 총집합해서 그들과 동행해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되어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함께 즐거워하도록 명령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특히 초막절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칠 일 동안 지키고 이 팔 일째가 되는 이 마지막 날에는 특별하고 거룩한 어떤 폐회, 대회를 열게 되어 있습니다. 칠 일 동안 같이 모여서 즐거워했던 시간들을 하나님께 같이 예배함으로써 이 초막절을 마무리하도록 하나님께서 레위기에서 명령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 세기 유대인 역사, 역사, 역사학자였던 요세푸스는 이 초막절을 유대인들이 지켰던 모든 절기들 중에 가장 크고 가장 특별하다 기록했는데요. 도대체 유대인들은 칠 일 동안 어떻게 초막절을 지켰을까요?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은 칠 일 동안 예루살렘 근처에서 찾을 수 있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저렇게 초막을 만들고 초막에서 칠 일 동안 거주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을 보면 유대인들은 칠 일 동안 초막에 거주하며 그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그들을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대대로 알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초막에 거주하며 광야 생활을 했었지만 그들과 함께 동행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이 초막절의 주된 포인트였습니다. 즉 그들의 진정한 목자는 하나님이시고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못하다는 것들을 상기시켜주기 위한 어떤 그런 기능을 가졌습니다. 이 초막절이요. 그리고 이 초막의 문이나 지붕은 좀 열기 쉬워서 밤에는 지붕을, 뚜껑을 열고 아버지가 아이들에게 하늘 위에 있는 떠 있는 별을 또 보게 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하늘을 우러러 별들을 셀 수 있나 보라 하시듯이 아버지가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의 하이라이트는 매일 진행되는 성전에서 물을 붓는 예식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이 제사장이 금으로 만든 물단지, 주전자 같은 것이죠, 를 들고 성전에 조금 떨어, 조금 떨어져 있는 이 실로암 연못으로 갑니다. 들어보셨죠? 실로암 연못. 인터넷 찾아보니까 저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직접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믿고 가겠습니다. 실로암 연못은 예루살렘 성전의 좀 아래쪽에 떨어져 있는데요. 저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떠옵니다. 이사야서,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즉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 기르리로다 말씀을 외치고, 여러 사람들이 시편으로 노래하고 즐거워하는 분위기 가운데 실로암 연못에서 매일 아침 물을 길어옵니다. 아, 좀 조금하죠. 실제로 유대인들은 실로암 연못, 성전이 위에 있고 좀 떨어져 있습니다. 한 오백 미터 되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유대인들은 실로암 연못의 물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는데요. 그 이유는 실로암 연못에 모여있는 그 물이 성전 밖에 있는 기혼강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혼강은 좀 스토리가 있습니다. 주전 팔백 년쯤에 히스기야 왕이, 이스라엘 히스기야 왕이 이 기혼강의 윗샘물을 막아 성벽 안쪽으로 수도를 만들어 실로암 연못에 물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실로암 연못의 물의 근원은 이 기혼강이라는 것입니다. 저렇게 히스기야 수로 오늘날도 가보면은 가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유스 사역을 하면서 애들한테, 아이들한테 사진을 보여주면서 언제 한번 같이 가보자 하고 맨날 보여주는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언젠가 갈 수 있겠죠. 근데 흥미스러운 것은 이 기혼강은 아까 보여드린 이 기혼강이죠. 밖에 있는 기혼강. 기혼강은 이 창세기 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에덴에 있는 네 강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 나와 있죠. 그러니까 기혼강의 역사는 창세기까지 올라가고 이 기혼강의 시원하고 깨끗한 물을 의지하여 이 가나안인들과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흥미스러운 것은 이 기혼강은 이 세상에서 몇 개 안 되는 굉장히 희귀한 강인데요. 왜냐하면 이 강이 간헐적으로 흐르는 강이라는 것입니다. 간헐적으로. 간헐적으로 몇 분 동안 흘렀다가 멈추었다가 또다시 흐르는, 이 마치 물의 흐름이 꼭 심장처럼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사실 히브리어도 기혼이라는 말이, 말이 솟아난다, 뿜어낸다 이런 맛을, 뜻을 갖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스라엘 민족에게 역사 깊은 희귀한 기혼, 기혼강에 솟아나오는 물이 모여져 있는 실로암 연못을 그 사람들은 살아있는 물, 생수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구 장에서 눈먼 자를 어떻게 고치셨지요? 눈먼 자를 땅에 침을 뱉고 진흙을 그 태어날 때부터 눈먼 자의 맹인에 바르셨지요? 그 흙을. 그 다음에 어디로 가라고 하셨죠? 실로암. 실로암 연못에 가라고 하셨습니다. 가서 눈을 씻은 맹인은 눈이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실로암 연못의 물을 이용해서. 어쨌든 매일 아침 이 제사장은 이 실로암 연못에 있는 물을 떠서 언덕 위에 있는 성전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 있는 제단 위에 그 물을 다 붓습니다. 이 예식, 이 행사를 관제라고도 불리는데요. 돌로 만들어진 제단 위에 물을 붓는 예식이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이 물을 붓는 동안 레위인들로 구성되어진 찬양대가 피리와 여러 가지 악기로 반주를 하며 힘차게 시편을 노래 부릅니다. 그 제단 위에 물이 흘러내려지게 되고 모여있던 사람들은 미리 준비해온 종려나무, 버드나무 가지들을 힘차게 흔들면서 환호성을 지릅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제단 위에서 흘러내려오는, 이 성전 안에서 제단 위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을 보며 환호성을 지르고 그렇게 기뻐했을까요? 단지 물일 뿐인데, 물론 실로암 연못의 물이긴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초막절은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그 힘든 시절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생활을 하며 몇 번 힘든 고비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홍해를 건너서 기적적으로 바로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경험도 했습니다. 물론. 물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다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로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쁨도 잠시 허허벌판 광야에서 모세를 따라 순종하며 앞으로 앞으로 행진하던 이스라엘 민족은 얼마 되지 않아 목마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에게 마실 물이 없다며 강하게 컴플레인했습니다. 얼마나 강하게 컴플레인했으면 모세는 자기가 돌로 맞아 죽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 보면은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기도했지요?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모세를 통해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은 사람들을 살려냈습니다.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대로 행하니까 반석 위에서 물이 나오고 백성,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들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막절에 이 성전에서 행해줬던 이 물을 붓는 행, 예식은, 그 돌 위에 물을 붓는 예식은 광야에서 물이 없어 죽을 뻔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그런 예식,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바꾸어 말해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목마름이란 단순한 갈증의 수준이 아니라 그들에게 목마름이란 사막에서 며칠 동안 물이 없어 헤매며 죽을 것 같은 이 목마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돌에서, 아니 반석에서 물을 나오게 하셔서 살려주셨던 기적 같은 구원의 역사가 그들을 환호하게 하고 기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상황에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서 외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하신 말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예수께서 그 반석이시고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목말라 죽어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생수라는 것입니다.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가 너의 진정한 목마름을 해결해주고 너를 살려주겠다. 내가 성육한 여호와 하나님이며 나를 믿는 자는 더 이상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리라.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파격적이고 논쟁이 일어날, 일어날 만한 발언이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거룩한 성전에서 온 마음을 당해, 다해 이 거룩한 예배, 하나님께 은혜스러운 예배를 보고 있는데 이 갈릴리 촌에서 무명으로 활동하셨던 나사렛 예수가 자기 자신이 물을 뿜어내고 인간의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반석이시다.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는 이 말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초막절에 관한 모든 행사와 예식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성취되었다는 말입니다. 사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생수의 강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 고대하는 이 메시아 시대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제가 사실 행복한 교회 처음 와서 그 사인을 봤습니다. 은혜의 강이 흐르는 교회라고 해서 굉장히 좀 인상 깊게 제가 받아들였는데요. 그 흘러가는 은혜에 흘러가는 강, 생수의 강은 사실 에스겔 사십칠 장에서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이 물이, 물에서 나옵니다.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 강물이 되어 바다로 흘러나가면서 가는 곳마다 생물과 나무들을 살게 하고 번성하게 했습니다. 풍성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이 임해서 동서남북으로 흐르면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이 메시아의 시대를 에스겔 선지자가 미리 내다봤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바로 그 기적 같은 은혜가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더 이상 아니고 이 은혜의 역사는 믿는 우리들의, 믿는 자들의 배 안에서 이루어지고 예수께로 나오는 우리는 더 이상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아는 것, 더러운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아는 것, 더 이상 이 세상 죄에 대해 종노릇 하지 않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 그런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에게 생수의 강이 되기 때문입니다.
진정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더 이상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 그리스도의 영이 그 안에, 그 배에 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들, 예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반드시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 속에 있지만 절대로 세상 것들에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신령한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강이 흘러나가며 많은 생물과 많은 나무들을 살려내듯이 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인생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반드시 맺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많은 목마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여러 가지 목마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돈에 대한, 돈에 대한 목마름, 사람들 사랑에 대한 목마름, 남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고 싶은 목마름, 자랑하고 싶은 목마름, 지식을, 지식을 더 가져서 유식하게 보이고 싶은 목마름, 쾌락을 즐기고 싶은 목마름 등 여러 가지 목마름이 있습니다. 우물을 파는 사람이란 책에서 이어령 박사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어른들은 늘 한 우물을 파라고 했지만 나는 거꾸로 여기저기 새 우물을 파고 다녔습니다. 이곳을 파면 물이 나올까 하는 호기심과 궁금증이 바로 나의 갈증이었습니다. 명예를 달라며 글을 썼더니 명예가 생겼습니다. 돈을 벌려고 애썼더니 돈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너무 외로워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봐도 좋은 책을 봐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고 이 세상에 나 혼자라고나 하는 절대 고독이 느꼈습니다. 사람들은 이, 이, 이어령 교수 박사가 유명한 대학 교수요, 문화부 장관의 그 베스트셀러 작가이니 이제 부족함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또 정작 본인은 이 절대 고독이란 목마름에 시달렸던 것입니다. 그러던 그가 은혜로 목사가 된 딸을 통해서 복음을 영접하게 되고 이 세례를 받고 목마름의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례를 받은 후 이어령 박사가 고백했습니다. 세례란 물로 씻는 의식이 아니라 가슴 깊이 묻혀 있었던 온천수에 뜨거운 수맥을 퍼올리는 것이다. 그것이 그때 흘린 눈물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십 평생 살아오면서 누구도 이어령 박사의 내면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생수의 강 되신 예수님이 비로소 그의 목마름을 깨끗이 해결해 주었습니다. 인간의 지성도, 문명도, 기술도, 쾌락도 이 생수를 공급해 주지 못합니다. 오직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님만이 진정한 하늘의 생수, 영원한 생수의 강을 우리에게 공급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삶 속에서 어떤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예수께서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내오리라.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는 은근히 아직도 돈과 명예와 쾌락을 목말라 하지 않습니까? 예수께로 다시 나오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진정한 목마름을 해결해 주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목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내시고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로 나와 마시고 목말라 하는 영혼이 다시 살아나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그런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사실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생수의 근원은 기혼강도 아니고 실로암 연못도 아닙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도 이제 아닙니다. 우리 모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우리의 구원자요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 나와 마시는 생수의 강이 우리의 배에서 흘러나오는 참 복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